관절 건강을 되찾아 새로운 삶을 살고 있는 또 다른 주인공이 있습니다.
매일 아침 한 3km 정도 뛰어요. 62세에 시작했으니까 지금 한 18년 됐네요.
하루를 달리기로 시작하는 그녀. 이렇게 달릴 수 있는 순간이 얼마나 소중한지 과거에는 알지 못했다는데요.
퇴행성 관절염이 정말 심했거든요. 뛰기는커녕 걷지도 못하는데 뛰는 건 생각도 못했죠.
어머니 지금은 어떠세요?
지금 보시다시피 아주 건강하죠.
올해 80세로 최고령 마라토너를 꿈꾸는 김용옥 씨입니다. 관절염의 고통에서 벗어나 행복한 노년을 보내고 있는 그녀의 일상은 어떤 모습일까요? 일어나자마자 무언가를 챙겨 나오는데요. 요즘 그녀가 빠져있다는 호두입니다. 무릎에 도움이 될 수 있는 방법들을 찾아서 실천하고 있다는 김용옥 씨. 요즘은 호두를 이용한다고 합니다.
연골을 지키는 호두 마사지예요. 호두 껍질이 울퉁불퉁하잖아요. 그 울퉁불퉁한 게 무릎에 자극을 줘요. 그래서 마사지 효과도 있고 관절 건강에 도움을 준다고 해서 꾸준히 하고 있어요.
그녀가 관절 건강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이유가 있는데요. 바로 마라톤 때문입니다.
제가 마라톤 대회 나가서 받았던 메달하고 상장, 네, 아주 뿌듯하죠. 아무튼 최고령이었어요. 어느 대회나.
약간 자부심 같은 것도 있으실 것 같아요.
그렇죠. 그리고 아무튼 우리 친구들 또래들은 꿈도 못 꾸니까 그냥 막 지팡이 짚고 다니는 친구도 있고 쩔룩거리는 친구도 있고 이러니까.
80세라는 고령의 나이에도 마라톤을 완주하며 대단한 도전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늘 건강했을 것만 같은 그녀에게도 시련은 있었습니다.
지리산 종주를 했었어요. 그때 천왕봉에 가서 일출을 보고 내려오는데 사람들이 어우 저 사람 저 무릎 좀 보라고 그러는 거야. 깜짝 놀랐어. 무릎이 이만하게 부풀었었다고 그때. 이제 그러니까 그 이후로 정말 그 무릎이 아플 때는 막 누가 칼로 다 막 옆에서 막 쑤시는 것 같이 그렇게 아팠어요.
활동을 좋아했던 그녀에게 노화와 함께 찾아온 관절염. 퇴행성 관절염으로 고통스러운 나날이 시작되었다고 합니다. 쑤시고 아픈 통증도 힘들었지만 밖에 나가지 못하는 답답함이 그녀를 괴롭혔는데요.
무릎 때문에 못 나가고 이런 경우가 있을 때는 굉장히 우울해지고, 이러다가는 정말 내가 이 침대에서 그냥 헤어나지 못하고 그냥 막 침대만 짊어지고 그냥 누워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노화로 온 관절염이니까 천천히 걷더라도 걸어보라고 해서 그래서 이제 마라톤을 시작하게 됐어요.
다시 걷기부터 시작했다는 김용옥 씨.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걸음마하는 마음으로 천천히 다리 근육을 키우는 운동부터 시작했습니다. 그 뒤로 연골 건강의 중요성을 깨달은 김용옥 씨. 식습관도 연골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재료를 선택해 먹는다는데요.
양파링 두부 전을 하려고 해요. 연골 건강을 위해서는 단백질 섭취도 중요하기 때문에 그런 요리를 하려고 해요.
평소 단백질 섭취를 위해 두부를 이용한 요리를 해먹는다는데요. 어떤 요리가 완성될지 기대됩니다. 뚝딱 만들어낸 양파링 두부전을 비롯해 관절 건강을 위해 바꾼 그녀의 건강 식단이 완성됐습니다. 비록 관절염으로 고통스러운 날도 있었지만 건강을 지키기 위해 노력하며 일상이 달라졌다는데요.
색깔도 좋고 맛도 좋네.
지금의 건강한 노년이 행복한 용옥 씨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둘, 셋, 넷. 자, 둘, 셋. 이렇게 운동을 해야 기분도 좋고 몸도 건강해지고 관절도 더 튼튼해지고.
꾸준한 관리 덕에 뛰는 데에도 문제없어 그녀는 오늘도 달릴 준비를 합니다. 준비 운동을 끝내고 본격적으로 달리기 시작하는데요. 바람을 가르며 달릴 때 비로소 자신이 살아있음을 느낀다는 김용옥 씨. 관절 건강을 회복하고 난 후에 활력도 되찾고 인생의 의미도 다시금 깨달았다고 합니다.
저보다 17이나 더 많으신데 저보다 오히려 더 잘 달리시는 것 같아요. <laughs> 뒤처지지 않으시고 잘 달리세요. 저도 저분 보면서 건강관리를 열심히 해야 되겠다는 생각 많이 했어요.